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사람들의 가장 큰 관심 중에 하나는, 최종적인 관심 중에 하나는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는 것을 두려워하고요, 어떻게든 죽지 않으려고 애를 쓰죠. 어떻게 하면 영원히 살을까, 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철학도 있고 뭐 의사들도 있고 우리 평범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이 생기고 약을 먹고 운동을 하고 뭐 좋다는 것은 여기저기 가보고 먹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영생 불사를 위해 일찍이 진시황도 불로초를 찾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뭐 한국 여기저기까지 그 보낸 사람들이 왔었다, 그런 말도 있죠. 죽음을 생각하면 사람들은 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죽음을 두려워하고 어떻게든 피하려고 합니다. 영생, 죽지 않음, 이것을 늘 생각하고 바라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참 훌륭한 질문이죠. 보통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요구하거나 질문하는 것이 어떻게 하면은 병이 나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귀신이 나갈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고 수많은 사람이 그런 것 때문에 예수님 찾아왔어요.
요즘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찾는 이유 중에 하나, 기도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예수님 내게 복을 주세요. 예수님 좀 병 좀 고쳐주세요. 예수님 좀 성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이런 게 뭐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이런 쪽으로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강해야 되고 잘 먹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분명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차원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훨씬 더 궁극적인 질문이고 높은 질문이고 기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한 사람이 이제 다른 마가복음, 누가복음 보면 이것을 어떤 청년이라고 말하죠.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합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면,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아주 훌륭한 질문을 합니다. 질문이 답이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죠. 질문을 잘하면 거기에 그 속에 또 답이 사실은 숨어 있는 거죠. 이 질문을 예수님 들으시고 아주 기특하게 여기셔서 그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예수님이 답변하실 때 어떻게 말씀을 하십니까? 선한 일에 대해서 묻지 말고 뭐라고 그래요? 선한 분, 선한 이는 한 분이시다라고 지금 답을 누구에게로 돌립니까? 하나님께로 돌려요. 지금 이 청년은 내가 무슨 선한 일을 내가 어떻게 하면 성, 영생 얻겠습니까? 라고 자기가 뭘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눈을 어디로 돌립니까? 하나님께로 돌려요. 선한 분, 선한 이는 딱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을 바라봐라 라고 말하면서 내가 정말 생명에 들어가려면 그 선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명을 지켜라. 그래, 무슨 계명입니까? 그랬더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부모 공경해라, 내 이웃 자신같이 사랑해라. 여기 한마디로 말하면은 십 계명이죠. 그리고 또 예수님 말씀하신 큰 신약의 두 계명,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사랑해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거예요. 난 하나님 많이 사랑해요. 근데 하나님 계명은 아무것도 안 지켜요. 요거는 스스로 속는 겁니다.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려고 백 퍼센트 우리는 없어요, 인간은 어차피. 그러나 하려고 애를 쓰는 것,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근데 이 말을 듣고 청년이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그것은 다 지키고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참 대단한 답을 하죠. 실제 그런 사람 같아요. 그런 계명을 정말 지키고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입니다. 그러고 하는 말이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제가 그것은 다 지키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라고 아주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근데 사실 저나 여러분, 우리 모든 보통 인간들은 이 첫 번째 예수님의 어떤 그 답에 다 걸리죠. 아이고, 이 말씀 하시면은 아이고 제가 이것도 못했네, 제가 이것도 못했네, 다 우리 마음에 그죠? 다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청년 대단한 분이에요. 제가 그것은 이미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부족합니까? 그러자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기특하게 여기셔서 다른 성경 보시면 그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그 청년을 사랑하셔서 정말 사랑하는 눈으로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그 청년에게 그렇게 두 번째 답을 주십니다. 내가 온전하고자 하느냐, 정말 영생을 얻고 누리기 원하느냐, 그러면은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고 그리고 너는 나를 따라라. 그러면은 영생이 있을 것이다. 하늘에서 보화가 클 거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분명하게 답을 주셨어요. 이 청년의 질문에 대해서 두 가지 계명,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 계명을 지켜라. 그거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주고 나를 따라라. 그러면 영생이 있을 것이다. 하늘에서 큰 보화가 있을 것이다. 분명히 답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청년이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고 돌아갔다. 왜요? 재물이 많기 때문에, 큰 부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이 선뜻 에, 좀 순종이 안 된 거죠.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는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라고 말씀해요. 고민이 생긴 거죠. 예수님 말씀이 맞아요. 그런데 자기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믿음이 아직 거기까지 없어요. 그러니까 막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정말 이거 할까? 아이고, 안 되지, 아깝지. 이런 생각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청년이 슬픈 기색을 띠고 슬픈 얼굴을 하고 고개를 숙이고 어깨를 쭉 늘어뜨리고 그리고 돌아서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결국 하나님이냐 돈이냐, 예수님이냐 재물이냐, 요 두 가지 선택에서 이 청년은 결국 뭘 선택했나요? 재물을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돈을 선택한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똑같이 섬길 수 없어요. 뭔가 조금 더 하나님이 먼저든 돈이 먼저든 둘 중에 하나가 먼저가 분명히 있지, 우리가 겸해서 똑같이 사랑하고 섬길 수는 없다. 그건 예수님이 이미 결론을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득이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하나님 먼저냐 돈 먼저냐, 이게 계속 우리에게는 뭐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또 여러분의 아들, 딸들에게 여러분 어떤 어, 기도를 하십니까? 또 여러분 아들, 딸들이 이런 문제가 있다면 무엇부터 하라고 권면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먼저 믿어라. 하나님 먼저 뜻대로 해봐라. 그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실래요? 아니면 야, 그래도 먹고 살기 바쁜 세상인데 돈 먼저 벌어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 믿어라 라고 여러분 권면하시겠습니까? 성경 분명히 말씀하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 성경은 분명해요. 먼저 하나님이에요. 그죠? 먼저 하나님이에요. 근데 이 청년은 거기에 도달하지 못한 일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청년도 마찬가지고요. 요 고 한 단계를 넘어가지 못하니까 거기까지가 이제 그 사람의 믿음이고 거기까지가 그 사람의 인생인 거예요. 그 다음을 못 보는 겁니다. 그 다음을 경험을 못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우리 많은 사람의 한계인 거죠.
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은 뭐 모든 성경이 그렇습니다만 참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고요. 이 한 구절 때문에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 있어서 위대한 한 성인이 탄생하는 어, 말씀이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진짜 하나님 말씀으로 들은 사람이 있었어요. 지금 저도 보고 있습니다. 저도 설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죠. 근데 하나님 말씀이 내게 다가오는 그 정도가 지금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이 정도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확 이게 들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성 안토니라는 사람입니다. 어, 삼 세기의 사람입니다. 어, 이분이 이제 이집트에 살던 분인데 부모님이 이 안토니라는 청년과 이제 누이 동생 한 사람이 있는데 스무 살쯤 됐을 때 부모님이 둘 다 돌아가셔요. 그리고 많은 재산을 남겨놓고 돌아가십니다. 근데 이 청년은 아주 믿음이 좋은 청년이고 부모님도 뭐 그런 분이겠죠. 늘 이 청년이 어떻게 하면은 성경 말씀대로 살까, 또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많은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고 어떻게 좀 그렇게 믿음으로 살까, 이런 고민이 있던, 신앙의 고민이 있던 청년입니다. 그래 부모님 돌아가시고 한 육 개월쯤 지난 어느 날 이제 그런 고민을 계속하면서 기도하고 어, 교회를 갔어요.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그날 예배 시간에 예배 인도하는 분이 성경을 읽는데 요 본문을 읽은 거예요. 지금 막 교회에 이제 앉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설교하기 위해서 본문을 쭉 읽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그 순간 그 안토니라는 스무 살 먹은 청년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확 들린 거예요. 그래, 아멘이 됐어요. 정말 이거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나님 말씀이구나. 이 믿음이, 이 믿음이 백 퍼센트 확 생겼어요. 그래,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서 즉시 많은 재산을, 부모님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주변에 다 나누어주고 누이 동생 살 정도 조금 남겨주고, 그리고 성경 하나 들고 사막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뭐 이런 삶을 죽을 때까지 평생 살아가게 돼요. 이런 소문이 이제 점점 점점 퍼지면서 이제 사막에 이제 오아시스가 물론 있는 데 찾아가죠. 이제 거기서 이제 어 뭐 조그만 뭐 그런 이제 뭐 다 더운 지역이니까 뭐 대충 집 얼기설기 만들어 놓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또 이제 또 이제 바구니 만들어서 이제 팔고, 대상들이 있으니까 물물 교환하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요. 근데 이 소문이 이제 점점 점점 바깥으로 나가요. 도시로, 세상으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막 어디 한가운데 정말 기도하는 사람, 아, 영성이 뛰어난 사람이 있다. 이 소문이 퍼지면서 사람들이 하나 둘 안토니를 만나고 또 말씀을 배우러 찾아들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이 구름대같이 몰려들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분을 중심으로, 뭐 본인이 원한 건 아니지만 워낙 이제 훌륭한 믿음의 사람, 영성의 사람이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제자들이 생기고 결국은 수도원이 만들어집니다. 이분을 일컬어서 후대에 사람들이 사막 교부의 아버지, 또 수도원의 창시자, 이런 말을 해요. 수도원이라는 것이 이제 기독교 전 역사에 쭉 이제 뭐 유럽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가장 먼저 생긴 게 이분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이분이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어떻게 제자를 또 받아줘야 형편이 되니까 그럼 여기 이렇게 머물러 살아라. 그래서 이제 머물러 살고 가끔 또 이제 말씀 나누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공동체가 만들어져서 수도원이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지죠. 이제 성 안토니의 생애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번역되어 있는데 그 책을 보면 이제 이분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또 어떻게 기도했는지, 어떻게 또 영적 전쟁을 했는지 그런 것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 정말 고전 중에 고전이에요. 저는 감사한 것은 제가 십여 년 전에 어, 이제 허성석 어, 신부 그 형제와 이제 한 삼십 명이 제가 좀 어떻게 좀 만남의 기회들이 있어서 한 십 일간 사막 교부들의 흔적을 찾아보기 위해서 여행을 같이 이제 간 적이 있어요. 개신교는 저 혼자만 있었습니다. 다 뭐 신부, 수녀, 가톨릭 사람들인데 좀 제가 친하게 지내는 그 친구분이어서 좀 같이 갑시다. 그래서 뭐 이제 한번 초청을 해주어서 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현장을 가서 보고, 이분 이제 말년에는 그 이제 뒷산에 꿀줌산이라는 한 삼백, 사백 되는 이렇게 돌산이 있는데, 그 저기 한 쭉 올라가면 그 끝부분에 이렇게 자연 동굴이 있어요.
돌로 된 동굴인데 한 십 미터, 한 십오 미터 들어가면은 한 사람 이렇게 뭐 대여섯 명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평생 말년을 거기서 이제 기도만 하다가 이제 돌아가신 분이에요. 어, 이제 그분이 하도 기도를 해서 그 동굴 안에 들어가면은 거기가 반질반질해. 진짜 거기가 반질반질해요. 하도 이 말을 대고 그냥 기도를 해갖고 반질반질 이렇게 좀 빛이 나는 이제 그런 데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제 산 아래는 지금도 성 안토니 수도원이라는 수도원이 있어서 제가 갔을 때 만 이삼십 명 정도 수도사들이 믿음 생활하고 있고, 신기한 거는 이제 그 돌산 바로 수도원이 있는데 어떤 그 오아시스 물이 돌 사이로 아주 상당히 많은 물들이 흘러나와서 물이 있어야 사니까요. 거기서 이제 살고, 또 이렇게 이제 오아시스가 있으니까 밭 같은 것이 있어서 야채를 가꾸고 뭐 조금 농사를 짓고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눈에 선해요. 아, 참, 아, 사막 한가운데 있는 곳인데 참 대단하다. 이런 것을 보고 어, 좀 감동을 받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 안토니라는 분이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다. 오늘 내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렇게 믿고 근데 순종하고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엄청난 일을 지금까지 만들어내고 있어요. 지금도 거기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또 그 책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회복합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여러분, 오늘도 성경 읽으시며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를 들으시고 또 순종하실 때 우리에게 기도응답이 있고 삶의 변화가 있고 우리 영적 눈이 뜨여지고 한 단계 더 깊은 믿음으로 나가고, 그리고 오늘 찬송 불렀던 사백삼십육 장처럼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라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